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민주당은 오늘 박홍근 원내대표 외 백칠십일 명, 그러니까 소속 의원 전부입니다. 백칠십이 명 명의로 전원 발의로 이른바 검수완박 법안을 제출했습니다. 이제 스타트가 된 거죠. 그런데 민주당이 아무리 자기네들이 하고 싶어도 중간에 복병이 몇 군데 있어요. 또 하나는 이게 설사 통과가 된다고 해도 민주당은 자기 손으로 자기 발목을 잡고 뒹굴뒹굴 구르는 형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곳곳에 함정이 도사리고 있고 설사 이것이 다 통과돼도 문제가 있다는 이야기죠. 어쨌든 정식 시작은 했습니다. 이거 의안과에 제출했고 이제는 되돌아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됐죠. 개정안에는 육 대 중대범죄에 대한 검찰의 수사권을 경찰로 이양하는 내용과 법 시행을 삼 개월 동안 유예하는 방안 등이 담겨 있습니다. 삼 개월 유예는 또 한 해, 지금 검찰에 있는 걸 경찰로 다 넘기는 데까지는 삼 개월 정도 걸릴 것이다 이거죠. 요 삼 개월이면 하늘과 땅이 뒤집어질 수 있는 시간이죠. 검찰의 일방적인 수사권을 완전 삭제하는 검찰청법 및 형사소송법 개정안이 발의가 됐는데 이게 보통 사안이 아닙니다. 자, 지금 이걸 보시면은 감이 딱 잡히실 텐데 이걸 우리나라 국민의 오십이 점 일 퍼센트가 반대를 하고 찬성하는 사람은 삼십팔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것도 찬성 의견은 호남권에서 육십삼 점 구 퍼센트가 나오고 나머지 지역은 다 반대예요. 중도층에서도 반대가 오십오 점 사 퍼센트로 훨씬 더 많습니다. 이 법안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국민의 이해나 동의가 충분히 이루어졌다고 생각하느냐는 질문에는 응답자의 육십삼 점 육 퍼센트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못했다고 답했습니다. 이건 뭡니까? 졸속이라는 거죠. 이런 게 없다. 보통 법안을 하나 만들려면 공청회도 열고 그래서 시민들도 좀 참여해가지고 찬성 반대 의견도 표시하고 전문가들한테도 좀 물어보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든 윤석열 당선인이 업무를 시작하기 전에 오월 구일 이전에 이걸 다 몰아치워버리겠다는 겁니다. 윤석열 당선인이 당선되고 나면은 당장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 보면은 겁이 나기 무지하게 겁이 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법입니까? 제일 먼저 조폭들하고 죄를 많이 지은 정치인들이 제일 문제 아닙니까? 닦아놓고 문재인하고 이재명이 살리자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다고 문재인하고 이재명이 살아날 것이냐? 그게 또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박 의원은 경찰이 검찰에 사건을 송치하거나 기록을 송부한 이후에도 직접 수사보다는 경찰을 통해서 보완 수사가 이루어지는 쪽으로 바꿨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보완 수사? 일단요 경찰에서 수사해가지고 검찰로 올리잖아요. 그럼 보완수사 지시하죠. 이게 시한이 없습니다. 시효가 없어요. 그냥 깔아뭉개 버리면은 모든 사건은 펜딩돼 버립니다.
특히 자신이 고발한 사건이 한 일 년쯤 이 년쯤 끌어버리면은 고발한 사람은 사회적으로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됩니다. 사회적 뿐입니까? 경제적인 거, 감정적인 거 이런 데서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는 피해를 보게 됩니다. 당장 사람이 살다 보면 교통사고를 낼 수도 있어요. 그래 구속이 덜컥 됐다 칩시다. 그러면은 구속된 사람한테 경찰이 수사한 것 말고 검사가 한 번쯤 불러가지고 억울한 점은 없습니까? 뭐 보완해야 될 점은 없습니까? 하고 물어봐야 되는데 그것도 싹 금지됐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는 희한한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조폭, 조폭이 힘이 좋습니다, 여러분. 이런 어깨 힘 말고 돈이 많아요. 진짜 제대로 된 조폭은 돈이 엄청 많고 정치권하고 유착이 잘 돼 있습니다. 정치권하고 유착이 잘 돼 있으면은 경찰한테 조폭이 걸렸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프리예요. 아무리 걸려도 검찰에 올립니다. 재수사 지시 내려옵니다. 그때부터는 pending 이래버리면은 구제가 안 돼요. 거기다가 좀 재밌는 거 하나는 김오수 검찰총장이 검수완박을 입법하기 전에 저를 먼저 탄핵해달라. 탄핵부터 진행해달라 이겁니다. 이게 재밌기 짝이 없어요. 김오수는 어쨌든 일단 검찰을 대변해야 되기 때문에 가장 강한 톤을 이야기한 거겠지만 김오수의 과거를 알고 있는 저나 여러분들은 이것 역시도 배꼽 터질 일입니다. 어쨌든 김오수가 요즘 뭐 자기 나름대로는 제법 검찰 수호 의지를 보이는데 김오수의 표현도 굉장히 적나라해지고 있습니다. 대통령을 만나봐야 되겠다. 문재인 만나 주겠습니까? <laughs> 만나면은 거부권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야 되는데 문재인이 거부권 행사하겠어요? 당장 자기 살리자고 하는 법인데 문재인을 볼 때는 문재인 지 살고 이재명이 살리고 이 두 개가 제일 큰 거 아닙니까? 지금 현재 문재인한테는 당장 오늘 즉시 또 다른 게 또 걸렸습니다. 이상직의 이스타게이트. 문재인의 사위가 뭔가 이상한 행적을 해가지고 그동안 수사가 펜딩돼 있었는데 윤석열 당선인이 당선되고 나서 이제는 수사가 시작됩니다. 이거 끝으로 가면 누가 걸립니까? 그 천안매부지간이 걸리겠지. 그건 보나마나 아닙니까? 그러니까 줄줄이 줄줄이 엄청나게 많은 것은 우리가 다 알고 있고 어떻게든 이거 수사를 막아야 되겠는데 도둑놈이 가만 볼 때는 저 포졸이 너무 무섭다 해가지고 포졸의 딱지를 떼버리는 겁니다. 포졸을 해고시켜버리는 겁니다. 아니면 포졸의 방망이를 빼앗고 수사권을 빼앗아 버리는 겁니다. 김오수 총장은 어제에 이어 오늘도 국회를 찾았는데 박병석 국회의장 예방에 앞서서 취재진에게 오늘 문재인 법안 발의를 한다고 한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 신체의 자유와 재산, 국가 발전과 미래에 직결된 가장 중요한 법인데 검찰이 밉다고 오늘 한 달도 아닌 불과 보름 만에 입법 절차를 마치겠다고 한다.
이건 있을 수가 없는 건데 공청회 한번 안 하고 많은 짓인지 몰라요. 이런 중요한 법은 제대로 하려고 그러면 공청회부터 거쳐야 되겠죠? 안 합니다. 그리고 김오수 총장의 말도 맞는 것이 불과 보름 만에 입법 절차를 모두 마치는 거는 이제 이제 소위 넘어갔다가 본회의 넘어가지고 표결에 보면 끝나잖아요. 속전속결로 가는데 김오수 총장은 검수완박 법안의 문제점을 지적하면서 충분한 협의를 거쳐야 된다고 재차 강조를 합니다. 아무리 재차 강조해봤자 들어야지. 저 사람들은 이미 어떻게든 문재인 구출하고 이재명 구출해야 자기네들이 살아남는다고 생각해요. 백칠십이만 국회의원 전원이 이것에서 밀리면은 그가 날아가면은 우리도 똑같이 다 날아간다. 뭐가 그래 복잡하게 얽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뭐 돈이라도 대단히 나눠 먹었습니까? 뭐 그걸 제가 지금 증거도 없이 이야기하면 그것도 곤란하겠지만 국민 입장에서 볼 때는 이건 분명히 그런 의혹을 살 수밖에 없는 행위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김오수 총장은 나부터 탄핵시켜달라. 자기 손으로 사표 내기는 좀 그렇고 나부터 탄핵시켜달라. 얼마나 답답하면 그러겠습니까? 많은. 거기다가 대검은 오늘 또다시 검수완박 법안은 명백한 헌법 위반이라는 주장을 또 합니다. 이걸 가만히 따지고 보면 헌법재판소가 어떻게 판결할지는 몰라도 헌법 위반은 분명히 맞아요. 검찰이 기소권 행사를 하려 그러면은 기소를 할 수 있는 사안인지 할 수 없는 사안인지 직접 이해 당사자한테 물어봐야 되는 겁니까? 즉 수사를 해봐야 하는 겁니다. 그나마 있던 수사권도 톨톨 털어가지고 경찰에 다 넘어갔는데 남아있는 육 대 범죄 수사권도 다 넘기라. 대검은 입장문을 발표하면서 발의된 형사소송법과 검찰청법 개정안을 살펴본 결과 우려했던 내용이 확인이 됐다. 범죄 수사 전부를 경찰에 독점시키고 검사는 오로지 경찰이 수사한 기록만 보고 혐의가 부족하면 경찰에 다시 보내고 혐의가 있으면 법원에 기소하는 역할에 그치게 하고 있다. 이거는 검사를 영장 청구권자이자 수사 주체로 규정한 헌법 제십이 조 삼 항과 십육 조의 정면으로 배치되는 것으로 명백하게 헌법 위반으로, 이거 헌법 읽어보면 딱 떨어지게 맞는데도 민주당은 그런 게 안 보이는 겁니다. 무조건 문재인하고 이재명은 살려야 되겠다. 저기서 잘못되면은 문재인하고 이재명만 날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도 다 같이 날아간다. 이런 위기감을 느끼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의혹은 충분히 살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이 검수완박의 열쇠는 누가 쥐고 있는가? 지금 이제 민주당은 자기네들이 백칠십이 석을 동원해가지고 반드시 한다 하고 이제 기세 좋게 밀어붙이고 있지만 사실은 정의당에서 열쇠 하나를 쥐고 있고 또 한 사람은 국회의장인 박 의장이 쥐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측에서는 당장 대응할 수 있는 방안이 필리버스터 말고는 뚜렷한 게 없습니다. 저쪽에서 워낙 많은 의석수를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필리버스터에 들어갈라 그러면은 국회의장의 권한이 발동돼야 됩니다. 박병석 국회의장이 어떤 선택을 할 것이냐를 보기 위해서는 작년에 언론중재법을 상정 거부한 기록이 있습니다. 박병석 의장은 뭘 제일 많이 살피느냐면 여론의 눈치를 제일 많이 봅니다. 그런데 이 여론의 눈치가 어떻게 형성되어 있냐면은 박병석 의장 이거 분명히 봤을 겁니다. 검수완박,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에 관한 여론조사에서 반대가 오십이 점 일 퍼센트나 나오고 찬성이 삼십팔 점 이 퍼센트가 나오고 우리나라의 거의 모든 시민단체, 심지어는 자기 편으로 알고 있었던 민변까지도 반대하고 있다는 것을 박병석 의장은 알고 있기 때문에 첫째, 박병석 의장의 벽을 과연 민주당이 넘어갈 수 있을까? 민주당은 지금 속도전에 돌입하고 있는데 그 속도전을 막으려고 그러면 필리버스터밖에 없죠. 저쪽에서 확 몰아붙일 때는 필리버스터를 하면서 방어를 해야 되는데 이 통과 키를 박병석 의장이 쥐고 있다는 게 굉장히 아이러니합니다. 박병석 의장은 민주당 출신이지만 공식적으로는 민주당을 탈당했습니다. 무소속 신분입니다. 그래서 박병석 의장을 잡아라 하고 국민의힘하고 민주당하고 박병석 의장 바지가랑이를 확 잡아 뜯고 있습니다. 민주당 박홍근 원내대표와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 역시 오늘 오전에 각각 박 의장을 면담하고 검수완박에 대한 관련 입장을 설명을 쫙 했습니다. 그런데 박 의장은 창밖만 쳐다보고 하늘만 쳐다보고 하, 이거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필리버스터를 기술적으로 중지시킬 수 있거나 기술적으로 중지를 못하게 하거나 하는 것도 박 의장이 가지고 있고, 민주당에서는 박 의장을 만나고 나와가지고 검찰의 수사권 분리와 관련해서 어떤 논의 과정과 내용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다. 의장께서도 왜 민주당이 그런 당론을 정했는지 아셔야 할 것 같아서 설명을 잘 드렸다. 요거 보면은 박병석 의장이 어차피 자기가 민주당 출신이고 민주당의 손을 들어줄 것 같은 느낌이 들죠. 반면에 국민의힘 권 원내대표는 면담을 마치고 나와가지고 소위 말하는 검수완박 강행 처리는 국회의 명예를 손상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 안 된다. 국회의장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양당 간의 중재를 할 수 있도록 조정안이나 타협안을 제시해달라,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자, 필리버스터가 국민의힘이 가지고 있는 유일한 무기인데 이 필리버스터가 어떻게 하면 됩니까? 민주당 전략은 간단합니다. 필리버스터는 회기 하나만 유효합니다. 그러니까 회기를 짧게 끝내버리고 바로 그 다음에 회기를 또 열어가지고 회기 하나가 끝날 때 필리버스터가 종료돼 버리면 다음 회기 초에 이것을 강제로 표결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회기를 끝내고 회기를 오픈하고 하는 그것에 대해서도 박병석 의장은 권한이 있다 이거죠. 민주당의 현재 의석수는 백칠십이 명입니다. 여기에 일곱 명의 무소속 의원 중에 민주당에 가까운 여섯 명을 더 갖다 붙여도 백칠십팔 석으로 필리버스터를 저지할 수 있는 백팔십 석에 두 석이 모자랍니다. 필리버스터를 저지시키는데 동의를 해야 되는데 의석수가 두 석이 딱 모자라요. 여기에 또 이상직 의원은 저기 저 서울구치소에 가 있죠. 서울구치소 아니고 다른 구치소인가 하여튼 어디서 지금 현재 독서를 하고 있을 겁니다. 거기는 독서하기 참 좋아요. 뭐 책 읽는 거 말고 할 일이 없으니까. 여기에 한석짜리 정당인 시대전환의 조정훈 의원, 기본소득당의 용혜인 의원, 이 둘이가 모두 가세한다고 하더라도 백칠십구 석입니다. 정의당이 참석 안 하면 이, 이 백칠십구 석 가지고는 답이 안 나오죠. 백팔십 석 딱 되는데 한 석이 모자랍니다. 이 때문에 민주당은 쪼개기 임시회의를 통해서 아, 이게 도저히 안 되겠다. 정의당은 지금 이 법안 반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현재까지는 정의당이 여기에 손을 들어줄 리는 만무하다고 보고, 이게 또 민주당에서는 살라미 전술을 들고 나오는 겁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한 회기를 빨리 끝내버리고 그 다음 회기 시작해가지고 빨리 끝날 때 이게 어차피 필리버스터가 끝나버리니까 다음 회기 시작하면서 바로 표결해보면 통과다. 전에도 이런 짓을 했죠. 민주당은 여기에 재미를 붙여가지고 이번에도 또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임시국회 회기와 관련한 의사 일정 조정은 박병석 국회의장의 권한입니다. 그래서 물어봐야 되는 거죠. 이 사람이 결정하니까. 이것은 시간을 다투는 거 아닙니까? 즉 문재인 정부 임기 내에 본회의 통과시키고 대통령의 사인까지 결재까지 받아야 되는데 국무회의까지 통과해야 되는데 시간이 다 늘어져 버리니까 안 되는 거죠. 물론 아까 말씀드렸듯이 박병석 의장은 민주당 출신이고 또 자기네들끼리 말하는 검찰개혁, 이 사실은 검찰개악이죠. 자기네들끼리 말하는 검찰개혁이라는 명분 앞에 압박을 많이 받고 있을 겁니다. 온갖 압박을 다 받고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정치인들한테 제일 큰 압박은 그런 거 아닙니까? 공천권 내지는 뭐 이런 거. 그러니까 민주당의 압박이 박병석 의장한테 통할 것이다 하는 기대감도 나오지만 안 그럴 것이라는 생각도 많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박병석 의장이 자기 입으로 자기는 의회주의자다 이렇게. 의회주의자라 하면은 회기를 이렇게 잘라먹고 저렇게 잘라먹고 하는 것을 동의할 리가 없을 것이다. 작년 언론중재법 그걸 보면은 알 수가 있어요. 그 당시도 언론중재법을 둘러싸고 극한 대립을 보였습니다. 그 당시 본회의 의안을 상정할 수 있는 상정키를 쥐고 있던 박병석 의장은 직권 상정을 거부함으로써 여야 합의 원칙을 굽히지 않은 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도 혹시 그때 병석이 미국 간다 하던데요. 미국을 가면은 <laughs> 미국을 가면 의장 권한을 위임해주고 가느냐, 그냥 날아가느냐. 그러니까 애플님이 정확하게 잘 아시는데 미국에 가는 것도 문제예요. 그냥 훌렁 날아가면 이거는 회기고 뭐고 없어집니다. 그냥 가는 거예요. 그렇다고 안 가겠어요.
스케줄 다 나와 있는데 가긴 갈 거예요. 애플님이 잘 보셨는데 <laughs> 미국 가는 것도 이것도 코미디가 됩니다. 또 웃깁니다. 이것도 좀 이따가 이야기할게요. 박병석 의장이 언제 미국을 가도록 되어 있냐면은 이십삼 일부터 오월 이일까지입니다. 그럼 굉장히 delicate한 시간에 미국을 가죠. 그러면 이십삼 일 갈 때, 가기 전에 국회 부의장한테, 민주당 부의장한테 사회권을 넘기고 해외 순방길에 오를 것이다 하는 기대를 민주당은 잔뜩 하고 있어요. 안 갈 수도 있지 않겠냐, 스케줄을 연기시킬 수도 있지 않겠냐 하는 데 대해서는 박병석 의장은 그런 거는 꿈도 꾸지 마라, 절대로 연기는 안 한다고 딱 지금 큰 소리를 내, 내질러 놨고, 박병석 의장한테 기자들이 물어봤나 봐. 해외 순방 일정 조정 가능성은 일축했지만 그래도 사회권을 이양하고 가시는 거 아니, 아닙니까? 하고 물어보니까 입을 콱 다물고 있어요. 현재까지는. 이걸 입 다물고 있으면 민주당 백칠십이 명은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만약에 가면서 의장 권한을 인수인계 안 하고 가면은 가장 delicate한 이십삼 일부터 이 일까지가 비어버리면 이거는 물 건너 가는 겁니다. 완전 물 건너 가는 거죠. 그때 가서 필리버스터 하고 어쩌고 하면 끝나가, 끝나가는 거예요. 여러분은 박병석 의장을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어쩌면 박병석 의장이 사회권도 안 넘겨주고 미국에 홀랑 날아가 버리는 안과, 또는 아예 여야 합의해와라 하고는 협조를 안 해줘 버릴 가능성, 그거는 작년에 언론중재법 당시에 박병석이 그렇게 했으니까, 자기 입으로 또 의회주의자라고 했으니까 자기가 자기 말해놓고 안 지킬 수도 없고, 박병석도 답답하지. 그리고 정권은 바뀌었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머리를 쥐어짜고 있을 겁니다. 거기다가 이번에는 또 한동훈이 떠오르네요. 한동훈 법무부 장관 내정자라고 해야 되겠죠. 한동훈 법무부 장관 내정자가 검수완박은 사실상 야반도주다. <laughs> 이 표현이 참 재밌어가지고 제가 웃는데, 왜 야반도주입니까? 정상적으로 절차를 거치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한테 검찰의 수사권이 다가올 것이 눈에 빤히 보이니까 서둘러 가지고 공청회도 제대로 한번 하지 않고 법안을 밀어붙이는 거 보면 이건 완전히 무슨 죄를 지긴 지었어. 그래서 야반도주를 하는 거예요. 본래 야반도주 할 때 남 알게 합니까? 모르게 하지. 솔직 야반도주, 이건 정말 노벨 개그상감이에요. 거기다가 한동훈의 손에는 거대한 장비의 청룡 언월도가 딱 들어갑니다. 아니다, 관우의 청룡 언월도죠.
뭐냐? 상설특검법이 또 딱 있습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 내정자는 상설특검법을 무기로 쓸 수가 있어요. 검사 조직이 싹 없어졌다 치거나 검사 조직이 수사권을 싹 경찰한테 다 뺏겼다 하더라도 언제라도 마음만 먹으면은 끈끈이 특검을 임명해버리면 돼. 끈끈이. 무협 드라마 대한민국 제일검의 귀환 에스에이치엔님. 이, 이 천하제일검이 아닙니까? 천하제일검. 그 검이 완전히 조자룡의 헌칼 쓰듯이 막 아무데나 뭐 놀려놔서 그게 좀 문제는 있었는데 어쨌든 그 지나간 일이고, 이 상설특검법을 꺼내들어 버리면은 민주당이 쇠가 빠지게 저것끼리 백칠십이 명이 모여가지고 저 난리를 부려도 그 법이 통과돼도 한동훈한테는 너무나 큰 장팔사모, 거기다 장팔사모만 있는 게 아니라 관우의 청룡 언월도까지 유비의 쌍고검까지 한꺼번에 다 지게 되는 겁니다, 이게. 그래 놓으니까 이거 민주당이 나중에 코 끼게 생겼습니다. 결국 이 것만 봐도 민주당은 자기 손으로 자기 발목을 잡아버린 겁니다. 그것도 두 손으로 두 발목을 잡았으니 이게 앞으로 걸어가겠어요, 뒤로 걸어가겠어요? 그냥 떼굴떼굴 구르는 수밖에 없는 거지. 이런 상황에서 또 코미디가 벌어졌는데 정의당이 중재를 하겠다고 나섭니다. 민주당은 검수완박 사월 강행을 유보하고 윤석열은 한동훈 내정을 철회하라. 윤석열 당선인이 한동훈 내정자를 철회하겠습니까? 한동훈이 있어야 문재인 정권의 저 어마어마한 신적패를 뒤질 수 있고 또 이재명의 대장동부터 해가지고 수사를 할 수가 있는데 한동훈을 어떻게 내정 철회를 해요? 어쨌든 정의당은 또 그러고 나섰습니다. 그래서 정의당 역시도 기본적으로 민주당의 검수완박은 시기상조다 하는 입장이거든요. 이번 회기에 처리하는 건 말이 안 된다. 적어도 공청회라도 좀 거치고 국민의 동의를 얻은 다음에 처리하든지 해야 된다는 게 정의당 입장이다 보니까 정의당도 딜레마에 빠져버렸어. 야, 이러냐 저러냐 어떡하냐. 어, 정의당은 지금 정의당대로 골 때리는 거예요. 자, 한동훈 하니까 또 웃기는 걸 또 이야기 안 할 수가 없네. 한동훈이 법무부 장관 내정 발표되는 날 온몸을 부들부들 떨어. 한동훈 정도의 간땡이면은 안 떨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땀을 삐질삐질 흘리고 막 손을 떨고 막 몸을 제대로 가누지 못하고, 자, 일개 검사에서 뭐 부장검사에서 갑자기 법무부 장관이 된다. 물론 한동훈 법무부 장관 잘할 거예요. 왜냐? 천하제일검 아닙니까? 칼 휘두르는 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비의 쌍곡은 뭐 관우의 청룡 언월도, 장비의 장팔사모, 조자룡의 헌칼 다 합친 거를 칼만 주면 하여튼 막 자신 있는 거죠. 여기서 뭘 가지게 되느냐? 법무부 장관이 가지는 고유권한 상설특검법을 가지게 되고 사면에 대한 결정권, 가석방 이런 권한이 또 여기 있어.
그러면 여가 만약에 법무부 장관 자리를 꿰차고 있는 한 잡히 들어가면 못 나와. 가석방도 안 돼. 아무것도 안 돼. 어쨌든 한동훈도 자기가 어떤 일을 하게 된다든지 어떤 권한을 가지게 되는지 잘 알아. 어쨌든 자기가 이 법무부 장관이 된다, 내정자가 된다 하니까 막 와, 한동훈한테 이런 모습 볼 수는 없죠. 평상시에 보지 못하던 아우 흥분을 해가지고 저한테 장관 시켜주면 yes 하고 가지. 그 저렇게 흥분 안 해요. 좀 그거 하면 되지. 그런데 대단한 겁니다. 검사를 경찰에 파견할 권한도 있어요. 김주태님. 우리가 이 검수완박에 대해서 정치적인 부분밖에 따지질 않는 그런 폐단이 있어요. 이제 좀 그만 웃고, 저도 좀 웃다 보니까 좀 이게 재밌어가지고 자꾸 하게 되는데, 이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라 실제로 우리 일상생활에 검수완박이 미치는 영향, 검찰의 수사권이 완전 박탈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첫째, 여러분이 고소하는 사건은 최소한 지금보다 더블, 트리플, 따더블 이런 식으로 기간이 늘어날 겁니다. 그러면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 그걸 해결하는데 지금은 삼 개월이면 된다 하면 이제는 일 년 넘어 기다려야 됩니다. 여러분 그거 가능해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차라리 검사가 딱 보고 판단해가 검사가 판단해주면 일단 경찰에서 하면 걸렀고 검사가 판단하면 되는 걸 다시 경찰로 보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왔다 갔다 핑퐁 몇 번만 해버리면 이 사건은 뭐 종결도 안 되고 막 흐지부지 될 가능성이 높죠. 거기다가 조폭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조폭이 백이 좋으니까 조폭입니다. 백 없는 조폭은 그냥 양아치예요. 그 외에도 육 대 범죄, 부패, 공직자, 선거, 경제, 방위사업, 대형 참사 이쪽 수사는 경찰의 수사 능력 바깥에 있습니다. 이 부분은요, 굉장히 머리를 많이 써야 되는 부분입니다. 특히 경제범죄는요, 주가 조작 이거 하나만 봐도 일반 경찰이 이걸 파고 들어가는 길은 그냥 막 불가능하다고 보면 됩니다. 검사도 전문검사가 아니면 이거 제대로 못 파요. 그래서 검찰 조직 안에 경제범죄부는 따로 두고 아예 그런 검사를 키워냅니다. 특수부는 특수부대로 그렇고, 거기다가 부패 사건을 경찰이 조사할 수 있다고 보십니까? 불가능합니다. 한마디로 딱 불가능해요. 어마어마한 권력에 대한 수사를 경찰이 어떻게 합니까? 경찰은요, 검사하고 다른 것이 자기가 거기서 나가면 백수예요. 실업자예요. 검사는요, 거기 있다 나가도 변호사는 해먹어요. 밥그릇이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경찰 수사관은 밥그릇이 날아가 버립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연금도 같이 날아가 버립니다. 이거 윗사람 말 안 듣겠습니까? 경찰은 그래서 상명하복의 조직입니다. 이를테면 검사가 범죄자를 기소를 하려면 기소 단계에서 해당 사건의 피의자가 그 범죄를 저질렀느냐 안 저질렀느냐 이런 범죄를 입증하는 증거는 충분하냐 이걸 따져야 되는데, 그걸 따지는 데는 자신이 직접 수사 참여해야 됩니다. 경찰한테 시켜가지고 간접적으로 들으면요, 아다르고 어다르고 다 달라져 버립니다. 거기다가 경찰은요, 대민 접촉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모든 나라 중에서 경찰이 부패를 안 한 완전 깨끗한 경찰이 있는 나라는 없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검사가 완전히 깨끗한 나라는 많습니다. 뭐 둘 차이가 뭔지 아세요? 대민 접촉도, 그 다음에는 머리에 든 거, 그 다음에는 명예를 아는 겁니다. 명예를. 경찰은 그런 점에서 좀 부족합니다. 특히 만약에 여러분이 교통사고라도 내고 구속이 떡 됐다. 그러면 혐의가 분명하지 않은 경우라도 검사가 신속히 수사해가지고 풀어수사는 빨리 풀어줘야 되죠. 불구속 기소 이런 결정을 내려줘야 될 거 아닙니까? 앞으로 그것도 차일피일 늘어지면은 교통사고 한번 내고 저 안에 들어가 있는 게 감당할 자신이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육 대 중요범죄는 검사한테 특화되어 있는 거예요. 검찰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경찰은 이 부분을 건드리려면 지금부터 사람을 키워야 됩니다. 지금 키워가지고 언제 이걸 해요? 지금까지 육 대 범죄를 경찰이 해온 게 뭐가 있습니까? 경험이 없다는 뜻이에요. 노하우도 없다는 뜻이고 수사력도 없다는 뜻이에요. 그럼 경험과 노하우와 수사력을 키우려고 하면 적어도 이거는 삼 년에서 오 년, 십 년이 걸려도 제대로 못할 수도 있죠. 일부에서 막 그런 주장들을 하길래 저는 속이 답답해서 미치겠던데, 해외 선진국들은 수사권과 기소권이 분리되어 있지 않나 하는데 분리되어 있는 나라 없습니다, 여러분. 미국의 에프비아이도 검사가 딱 이거 내가 좀 봐야 되겠다 하면 그대로 따라가야 됩니다. 에프비아이가 끝까지 지 혼자서 다 합니까? 기소권을 가진 검사가 에프비아이가 수사해오는 걸 보고 안 되겠다 싶으면 직접 해버립니다. 그래서 미국에 있는 검사가, 현직 형사 담당 검사가 한국에 와가지고 공청회가 열리면 한국에 와서 직접 증언하겠다 합니다. 미국의 법에 대해서. 민주당이 들을 때는 어, 어머 안 돼! 오지마! 그러겠죠. 기타 등등 그 해악은 한두 개가 아니니까 말할, 다 말할 수가 없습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